성공적인 비즈니스가 있는 곳엔 그 이유가 있습니다. 문정지구의 모든 특권을 담은 슈퍼블록, 매머드급 스케일의 역세권 프리미엄까지. 이제 이곳에서 스마트한 강남 비즈니스의 미래를 선점하십시오. 스마트 비즈니스 타워, 송파 문정지구 6블록 현대지식산업센터. 문정지구는 동부지방법원의 이전이 확정된 법조단지와 검찰청이 들어설 예정이며 인근의 동남권 유통단지 조성, 가락시장 현대화 사업, KTX 수서역 신설, 제2롯데월드 건설 등의 대규모 사업과 강남 보금자리, 위례 신도시 등 주변 도시개발 사업으로 다양한 미래가치를 확보한 강남의 중심으로 새롭게 떠오르는 미래형 비즈니스 타운입니다. 또 지하철 8호선 문정역, 3호선, 8호선 가락시장역과 송파대로를 통해 잠실에서 판교로 이어지는 비즈니스에 최적화된 탁월한 교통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풍부한 미래가치와 매머드급 규모, 문정역 역세권에 이르기까지 현대 지식산업센터는 향후 예정인 7블록과 함께 문정지구의 슈퍼블록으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문정지구의 모든 특권을 담은 슈퍼블록에 세워지는 눈부신 미래를 약속하는 강남의 새로운 비전 도시입니다. 또 쾌적하고 여유로운 발코니, 넓고 품격 있는 로비 라운지 등 고품격 인텔리전트 빌딩 설계와 진입광장, 하늘정원 등 휴식을 위한 열린 공간, 첨단 유비쿼터스 시스템에서 보안 시스템, 친환경 에너지 시스템까지 당신의 비즈니스 수준과 업무 능률을 한 단계 더 높여드릴 것입니다. 현대 지식산업센터의 상업시설인 H스트리트는 주변에 조성될 파크스트리트, 컬처스트리트, 센트럴스트리트, 엘리트 스트리트와 더불어 직장인의 하루를 풍요롭게 만들고 다양한 스트리트를 누릴 문정지구의 명소가 될 것입니다. 또 뛰어난 교통 네트워크, 풍부한 배후 수요, 지역적인 프리미엄에 5년 연속 시공능력평가 1위인 현대건설의 명성까지 더해 높은 투자 가치를 가진 새로운 강남을 대표하는 대한민국의 hot place로 자리 잡게 될 전망입니다.
성공을 꿈꾸십니까? 최고의 비즈니스를 꿈꾸십니까? 그렇다면 현대건설의 신뢰로 만드는 지식산업센터의 리더, 문정지구 현대지식산업센터를 만나십시오. 더 큰 성공을 약속하는 혁신적인 비즈니스 공간, 스마트 비즈니스 타워, 송파 문정지구 6블럭 현대지식산업센터.